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하는 아파트 부산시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직KCC스위첸 2단지 33평형이고 해당 세대는 대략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세대에서 해당 세대에서 바라보는 개방감이나 조망권 유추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대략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전방에 높은 건물은 없어 보입니다. 개방감, 조망 제법 괜찮아 보입니다. 주 출입문 위치 확인하시면은 여기가 해당 동으로 가는 가장 가까운 출입문이 되겠고요. 주 출입문이라고 할 만한 곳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다 보면은 사직초등학교, 사직중학교, 사직고등학교 모두 있어서 통학 편리하겠고요. 1단지, 2단지 모두 편리한 통학권이 되겠습니다. Road view 살펴보셨고요. 법원 문건 사진 짚어드리면은 해당 아파트 부지는 이렇게 생겼는데 204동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204동 중에서도 가장 우측 라인이 되겠고요. 서쪽으로 살짝 기울어진 남향인데요. 침실, 거실, 침실 외 침실이 한 개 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하나 둘로 확인이 되고요. 기본형, 확장형 이렇게 확인하고 계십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요. 경매 내역 짚어드리면은 2023 타경 64388 부산광역시 동래구 사직동 1028번지 외 2필지 사직 KCC스위첸 2단지 204동 12층입니다. 33평형인데 전용면적은 25.7평, 대지권은 13.2평이고요. 감정가는 6억 5,100만원인데 9월 11일 날 그 80% 5억 2,080만원 이상에 입찰하셔야 하겠습니다. 25층 중에 12층으로서 2016년도 9월에 사용 승인된 999세대 12개동 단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세대에는 소유자분께서 전입되어 있으신데 임차보증금 인수 여지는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본건과 같은 33평형, 더군다나 32평형 같은 경우에도 전용 면적은 84제곱미터로서 똑같습니다. 따라서 33평형부터 33평형, 모두 33평형입니다. 33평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타입이 10가지가 있는데요. 다 대동소이한 33평형이고 전용 면적은 똑같은 25.7평인데 그것들의 매물 가격은요.
5억 5천부터 7억 5천까지 나와 있고 시세는 대략 5억 7,500에서 타입에 따라서는 6억 6천까지 하는 것도 있습니다. 대체적으로는 6억 5천 내지 6억 6천까지, 하한가는 5억 7,500부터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타입, 굳이 같은 타입을 찍어서 보시자면 A 타입인데요. A 타입 같은 경우에 7월에 19층 6억 5천, 4층 5억 8,800, 11층 6억 4천, 26층 6억 5천에 매매된 바가 있습니다. 감정가는 시세와 7월 달에 거래되는 금액하고 거의 비슷하게 일단은 보여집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요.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60%가 좀 안 되는 수준이고요. 57% 내외가 되겠고요. 보증금 1억 기준했을 때 월세는 125 내지 135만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건을 6억 원 이하에 낙찰받았을 경우에는요. 본건 취득이 2주택 이하일 경우에 낙찰금액의 1.1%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십니다. 3주택 8.4, 4주택 이상이 되시면 12.4%가 적용이 되시고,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금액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주요 내용은 모두 말씀드렸고요. 위치와 입지가 궁금하신 분만 보시고 나머지 분들은 꺼주셔도 괜찮겠습니다. KCC스위첸 2단지 아파트는 사직초등학교, 사직중학교, 사직고등학교와 인접해 있는데요. 1단지 같은 브랜드의 1단지 아파트와 마주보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사직 주택 재건축 구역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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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진하고 있고요. 가까운 지하철역은 사직역으로서 도보로는 빠른 걸음 16분, 느린 걸음 22분까지 그 정도 걸리겠습니다. 사직 종합운동장, 롯데야구장입니다. 롯데야구장하고 부산 아시아드 메인 스테디움이 여기 인근에 있고요. CGV 홈플러스도 생긴 지가 제법 오래되었습니다. 부산지방법원도 가까이에 있고요. 부산교육대학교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본건에서 그래도 특이할 만하다고 할 만한 것은 남측 인근에 부산의료원이 있고요. 어린이대공원도 인근에, 부산시립도서관도 인근에 있습니다. 교통망 가장 근접한 도로 기존 7번 국도로 보여지는데요. 쭉 가시면은 울산 방면, 쭉 내려가시면은 서면, 중앙동, 남포동 방면이 되겠습니다. 북측에 있는 도로 만득 방면, 해운대 방면이 되겠고요. 조금 도보로 걸어가긴 하지만은 일단 진입하고 나면은 부산 지하철 2호선, 3호선 모두 1호선 모두 편리하게 갈아타실 수 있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